안녕하세요. K재봉틀 박경순입니다. 오늘은 트랜드점퍼 봉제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포켓을 달기 위해서 포켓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포켓 이를 완성선까지 접어서 이 센티미터 시접을 넣고 박도록 합니다. 되돌아 박기를 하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반대편도 같이 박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 센티미터 접어놓고 완성선에 따라서 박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를 박을 때에 원래 그려놓은 선들을 벗어나지 않도록 잘 해야 합니다. 그래야 주머니가 돌아가지 않겠죠. 왼쪽 끝에 노루발이 물리도록 해서 박습니다. 주머니 뚜껑을 박는데 위에 시접을 재단할 때는 삼 점 오를 남겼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은 어차피 영 점 오만 남기고 잘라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까지만 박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삼 면을 박습니다. 삼 면. 삼 면을 박아서 나중에 뒤집게 됩니다.
자, 살살하고 되돌아박기 박습니다. 끝에 가면은 완전한 바늘에서 마지막 선까지 제대로 왔습니다. 한 땀 더 가야 될 것 같네요. 한 땀 더 가고 천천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되돌아박기를 했고요. 다른 한쪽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마찬가지 영 점 오만 남기고 나중에 잘라야 될 부분이니까 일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남기고 했습니다. 천천히 해서 조금 뒤로 되돌아. 주머니 뚜껑은 다 박았습니다. 주머니 끝이 시접이 잘 꺾이지 않아서 미리 오 밀리미터 접어서 박고 있습니다. 박아놓고 다시 한번 박아봅니다. 꺾어 접어 들어갈 부분입니다. 박음선은 한 이 밀리미터 정도에서 박고 있습니다.
주머니를 붙입니다. 주머니는 먼저 안쪽으로 잘 접혀 들어가지 않아서 천의 특성 때문에 잘 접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먼저 한번 박고 난 다음에 박습니다. 자, 여기서는 되돌아가야 해요. 다시 박으러 가야겠죠. 정말 박기가 힘드네요. 천이 바느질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 주머니 뚜껑을 답니다. 하고 당초 시접을 삼 점 오 센티미터로 두었던 것을 이제 자릅니다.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자르고 다시 뚜껑을 덮은 후에 이렇게 덮은 후에 이렇게 덮은 후에 여기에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에서 상침을 하게 되겠습니다. 이제 이 뚜껑 위에서 상침을 하겠습니다.
시접을 영 점 오로 잘랐기 때문에 영 점 오가 다시 이 상침하는 선 안으로 들어가게끔 해서 바느질을 합니다. 이게 밑에 바느질을 실이 제대로 안 닿고. 점퍼 주머니와 뚜껑을 달았습니다. 그런데 뚜껑 사이즈가 맞지 않습니다. 새로 뜯어서 다시 달아야겠습니다. 주머니 뚜껑을 만들겠습니다. 자, 주머니 뚜껑을 박습니다. 음, 실이 탁 끊어졌고. 음. 주머니 뚜껑을 박습니다. 자, 여기는 좀 천천히 해야 합니다. 그래서 다시 되돌아옵니다. 시작 지점이니까 되돌아보면 되죠. 또 앞뒤 잘 맞춰가면서 아래 위를 주름이 진 부분이어서 누르지 않으면 당겨올 수 있기 때문에 눌러가면서 박아야 돼요. 또 눌러가면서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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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눌러가면서 어, 할 수 없다. 자, 이제 영 점 오 센티미터 시접만 남기고 이 많이 잡아놨던 시접을 잘라냅니다. 영 점 오 센티미터.
예. 여기는 두꺼운 자, 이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만 남기고 잘랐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상침을 하게 되겠습니다. 하면서 계속 치수도 재어가면서 해야 합니다. 다리미를 한번 다려와서 박도록 하겠습니다. 뒷판, 팔, 소매 부분을 잇고 있습니다. 작은 두 쪽으로 나누어 재단한 소매를 이렇게 시침질을 해서 박고 있는데, 작은 쪽, 그러니까 식서 방향으로 재단한 그 작은 쪽 위에서 박도록 합니다. 바늘 땀은 이 점 이로 두고요. 그 다음에 박는 위치는 노루발 끝쪽에 맞추어서 합니다. 이유는 다시 이것은 안과 안이 마주하고 그쪽에서 먼저 박습니다. 그렇게 하는 이유는 다음에 다시 통솔로 하기 위해서 안쪽에서 한 번 더 박아야 하기 때문입니다. 식서 방향으로 되어 있는 쪽에서 하면 밑에 소매가 사실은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바이어스와 똑같습니다. 그래서 늘어나기 쉽기 때문에 이 작은 소매 쪽 위에서 하고 있습니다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시침을 해서 안, 안 마주보고 팔을 어, 소매가 트랜드점퍼 봉제, 주머니, 주머니 뚜껑 달기, 소매 붙이기까지 마쳤습니다.